내 아이 미국 유학금 마련 방법 살펴봅니다. 미국에서 손꼽히는 대학의 문턱을 넘을 만큼의 엄친아, 엄친딸을 공부시키려면 재산을 물려받거나 퇴직금을 모두 쏟아붓는 것 외에 달리 방법이 없을까요? 현지 시각 이 일 뉴욕타임스는 초등학교에 입학한 자녀를 미국 대학에 진학시킬 계획이라면 아이티 대형주에 집중 투자하는 이티에프인 인베스코 큐큐큐 트러스트가 해답이라고 소개했습니다. 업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미국 공립과 주립대학 한 해 학비는 일만 달러가량으로 기숙사와 기타 비용을 합치면 연간 총 이만 달러가 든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. 미국 대학 학비가 연평균 오 퍼센트 상승한다고 가정할 때 십오 년 후 사 년간 학비가 십팔만 달러로 늘어나게 됩니다. 학비의 해답으로 제시된 큐큐큐는 닷컴 버블이 최고 수위를 향해 달렸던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에 출시돼 총 운용자산 천육백사억 달러를 상회, 미국 이티에프 시장에서 오 위에 랭크됐는데요. 대형 아이티 종목으로 구성된 나스닥 백 지수를 벤치마크로 추종하고 고성장 기술주를 겨냥하는 대표적인 섹터 펀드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말까지 십 년간 연평균 십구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보였는데요. 장기간에 걸쳐 투자 전략이 검증된 데다 오 세대 이동통신과 디지털 시대 가속화를 감안할 때 해당 분야의 우량주 투자가 중장기적으로 쏠쏠한 수익률을 제공할 것이라는 의견입니다. 운용보수가 영 점 이 퍼센트로 일반적인 주식형 펀드에 비해 낮다는 점도 투자 매력으로 꼽히는데요. 일 개월 평균 거래량은 사백칠십만 주로 손바뀜이 활발합니다. 이 일 기준 펀드의 포트폴리오에는 애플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, 페이스북, 알파벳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이 밖에 테슬라와 반도체 업체 엔비디아, 핀테크 업체 페이팔 홀딩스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. 펀드의 오 년간 누적 수익률은 이백십오 퍼센트에 달했고 삼 년 수익률도 백 퍼센트로 만족스럽다는 평가입니다. 연초 미국 시장 금리 상승에 아이티 섹터가 직격탄을 맞은 데 따라 연초 이후 수익률이 육 점 이일 퍼센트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못 미쳤지만 중장기 전망은 탄탄하다는 데 월가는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내 아이 미국 유학금 마련 방법 살펴봤습니다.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.